안녕하세요. 세계 자전거 여행자 이승구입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그동안 한 오십 몇 개국을 다니면서, 물론 뭐 우리 한국을 예를 든다면 한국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정이 많잖아요. 그건 뭐 누구나 다 인정하는 요소인데, 그러나 한국 사람 중에서도 정 없는 사람 있죠. 그러나 대체적으로 봤을 때 다른 나라 사람들에 비해서 정이 많은 그런 나라죠. 우리나라는 어쨌든 이성보다 감성이 매우 발달한 나라입니다. 그것의 증거는 언어죠. 언어. 언어를 보면 우리나라는 감성이 어마어마합니다. 색깔에 대한 우리의 감성적 표현은 어마어마하죠. 영어나 뭐 스페인어의 푸른색 계열 그러면 뭐 파란색, 그다음에 하늘색의 파란색, sky blue, 그다음 뭐 dark blue, 뭐 그런 정도밖에 없잖아요. 그러나 우리나라 말은 뭐 파랗다, 뻐렇다, 새파랗다, 시퍼렇다, 푸르스름하다, 푸르죽죽하다, 뭐 정말 많잖아요. 그 다음에 맛에 대한 그런 표현들, 영어나 스페인어를 이제 우리나라 말을 바꾸려고 해보면 힘들 때가 많아요. 특히 그런 말들. 그러니까 뭐 저런 것 우리나라 말 중에 그 입이 심심하다, 참 대단한 표현 아닙니까? 입이 심심하다는 표현을 영어나 스페인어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? Mi boca es aburrido. <laughs> 이건 불가능할 것 같아요. 그럼 얘들이 이상하게 생각하겠죠. My mouth is boring. 그것도 아닐 거고. 어쨌든 그 정도로 우리가 감성적이고 그래서 정이 많은 나라인데 정 없는 사람도 있죠. 그러나 이제 제가 지금부터 얘기하는 것은 일반적인 걸 얘기합니다. 우선 제가 좀 오래 있었던 영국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면은, 저는 영국이 처음에 갔을 때는 아, 정말 신사의 나라답게 사람들이 참 예의가 있구나라고 생각했는데, 그 아니에요. 그 장점은 있긴 합니다. 뭐 예를 들면 제일 제가 좀 이건 참 좋구나라는 걸 느꼈는 게 뭐냐면, 제가 이제 만약에 어느 문을 향해서 가는데 앞 사람이 내보다 한 이십 미터 앞에 지가 문을 먼저 열면은 내가 이렇게 걸어가고 있으면 내가 올 때까지 문을 잡고 있어요. 그런 어떤 습관들은 상당히 젠틀하죠, 진짜. 근데 그거는 일부입니다, 일부. 모르겠어요. 저는 영국에, 뭐 영국에 사시는 분들이 제 얘기를 듣고서는 공감을 안 느낄 수도 있을 텐데 모르겠어요. 저는 좀 심하게 많이 느꼈습니다. 특히 제가 있었던 맨체스터가 좀 거친 도시예요. 영국을 다니면서 너 어디에 머무르고 있니? 라고 물었을 때 맨체스터에 있다 그러면 대부분 영국 애들이 Why Manchester? 이렇게 말해요. 그 기후도 아주 안 좋고 거의 매일 비가 옵니다, 솔직히. 그리고 그 맨체스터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산업혁명이 일어났던 그 곳이에요. 공장이 굉장히 많고 그런 지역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거칩니다. 제가 있었던 그 맨체스터 대학 기숙사가 이제 골목길을 이렇게 지나서 있는데, 그 골목길을 제가 밤늦은 시간에도 거기를 통과해야 이제 기숙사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 가다가 이제 영국 애들을 마주치잖아요. 한 백 번 마주친다면 거의 한 삼, 사십 퍼센트는 저를 그 조롱을 합니다. 그러니까 왜 지나가다가 막 와! 하고 깜짝 놀라게 하는 그런 거 있죠. 그럼 막 소스라치게 혼자니까 어, 겁이 나서 오 하고 멈추리면은 막 조롱을 하고 낄낄거리면서 가요. 그걸 뭐 맨체스터에서만 겪은 게 아니고 그 영국 애들하고 가까이 이렇게 지내다 보면은 그런 내면적인 요소들이 굉장히 많이 겪게 됩니다. 이건 너무 좀 자극적인 사건인데 말하기가 조금은 거시기 하지만 워낙 그 강한 사건이라서 얘기를 해볼게요. 저는 영국은 뭐 정말 안 가본 도시가 없을 정도로 스코틀랜드 북부부터 시작해가지고 웨일즈, 그 다음에 노던 아일랜드, 그 다음에 England 이쪽까지 구석구석 다녔거든요. 잠깐 스칠 때는 사람들이 뭐 젠틀합니다. 젠틀해요. 근데 이제 안 좋은 상황이 마주쳤을 때, 그럴 때는 보면은 뭐 이런 놈들이 있나 싶을 정도로 거칠어요. 그게 이제 제가 겪은 사건 하나가 뭐가 있었냐면, 아, 그날 또 이제 여행을 하기 위해서 자전거를 끌고 이제 맨체스터 역으로 가고 있는 중이었어요. 새벽 한 여섯 시인가 다섯 시 반인가 이 정도였을 거예요, 아마. 짐도 많고 해서 이제 오르막길이 굉장히 급경사가 있어서 타고 가지는 못하고 이제 끌고 올라가는데 여자애들 세 명이서 이제 이렇게 위에서 내려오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또, 아, 저것들 또 벌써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. 막 그 내려오면서 아주 무례하고 뭐 참 약간 이상한 행동들을 해가면서 내려오는 걸 봐서는 밤새 술을 마시고 클럽 같은 데서 놀다가 새벽에 집으로 돌아가는 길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게 이제 속으로 아, 저것들 내려오면서 또 내한테 조롱을 하겠구나라고 이제 약간은 경계를 하면서 올라가는데 아니나 다를까 제가 이렇게 자전거 끌고 올라가잖아요. 제 바로 앞에 서가지고 세 여자애가 제 앞에 서서 스커트를 들어 올립니다. 그리고 팬티를 내려요. 그리고 여성의 성기를 저 앞에서 막 흔들면서 막 낄낄거리는 거예요. 아, 그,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. 그 아침 일찍 어디 여행 가기 위해서 자전거 끌고 올라가는데 여자애 세 명이서 팬티를 내리고 자기들의 음부를 내 앞에서 막 흔들어 대면 그건 뭐, 그 모욕감이나 이런 거는 이름 말할 수 없죠. 어, 그래서 깜짝 놀라서 제가 이제 막 고개를 숙이고 막 당황해 하니까, 아, 막 그 조롱을 하는 말을 막 하면서 가더라고요. 아, 그때 느낀 그 영국의 야만스러움. 이건 뭐 상상 이상이죠. 여러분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. 우리나라에서 아무리 막 나가는 여자애 남자 앞에서 치마를 들어 올리고 자신의 음부를 흔들면서 조롱하는 그런 여자애들이 있을까요? 그건 불가능하지 않을까요? 한국에서는? 저는 그 브레이브 하트라는 영화 있죠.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 장면들 보면 어우 막 얼굴에 색칠하고 그, 아, 야만스럽습니다. 정말.
그게 저는 영국에 뭐 맨체스터에 있으면서 영국인들이 갖고 있는 그 야만스러움, 그건 뭐 어느 지방이 더 심하냐, 글쎄요. 스코틀랜드 애들이 조금 더 심한 것 같기도 했는데 웨일즈 쪽으로 가면 조금은 나은 것 같았어요. 그러나 맨체스터나 그 북쪽 애들이 굉장히 험악합니다. 여러분들 그 영국의 그 공중전화 박스 있죠? 그 빨간색. 그게 우리는 굉장히 영국을 상징하는 하나의 그 물건이잖아요. 아닙니다. 그거 웬만한 곳 가서 공중전화 박스 빨간 거 이게 문 열면요, 찌른 애가 진동을 합니다. 진동을 해. 야, 무질서하고 길거리 더럽고 뭐 정리정돈 별로 안 되는 그런 것들을 저는 좀 많이 겪었습니다. 뭐 이게 너무 개인제, 개인이 겪은 일을 너무 일반화해서 얘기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, 저는 영국이 그 세계를 지배하고, 저는 대형 박물관 있죠. 대형 박물관. 정말 들어서서 그 대형 박물관을 이렇게 돌면서 계속 여기 나왔습니다. 어마어마합니다. 그 각 나라 문화를 그렇게 침략해가지고 찬탈해가지고, 어? 그 자기네 나라의 박물관에다가 갖다 놓은 거 보면 뭐 이런 놈들이 있나 싶을 정도예요. 예를 하나 들면 이집트의 그 피라미드의 고분 그거 있죠. 뭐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좌우간 한 길이가 한 최소한 오십 미터는 될 거예요, 아마. 오십 미터에 되는 그 이집트의 피라미드의 고분에 있는 여러 가지 그 시설물들을 그대로 거기다가 복원해 놨거든요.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. 만약에 일본 동경박물관에 석굴암을 뜯어 갖다 갖다 놨다고 생각하면 그건 기가 찰 일이잖아요. 에, 여러 가지 면에서 저는 영국을 여행하면서 그들이 갖고 있는 그 야만성, 그것 때문에 영국이 세계를 그렇게 많이 정복을 하고 악랄한 짓을 많이 한 나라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저는 영국에 다시 가고 싶은 생각은 솔직히 별로 없습니다. 왜 사람이 그래도 그 맨체스터에 오래 생활도 했고 하면 그리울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영국은 그립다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습니다. 지난번에 그 스페인하고 포르투갈 여행 갔을 때 솅겐 조약 때문에 그 유럽을 삼 개월밖에 못 머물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 잠깐 갔다 오면은 또 이제 좋으니까, 그때 저는 영국을 한번 가볼까 하는 생각도 있었어요. 영국은 이유가 아니니까. 그런데 가고 싶은 마음이 일도 없었습니다. 그래서 결국 모로코로 들어가서 두 달 동안 여행하고 다시 이제 유럽으로 들어갔는데, 제 개인적으로 영국에 대한, 영국인에 대한 저의 생각은 썩 그렇게 긍정적이지는 않습니다. 자, 오늘은 영국에 대해서 한번, 어, 영국 사람들이 어떤지에 대해서 제가 경험한 것을 토대로 한번 얘기해 봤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